그리고 이제 사법부가 문제인데 재판에 지금 불출석하고 있잖아. 아니 이게 말이 돼요? 지금? 재판에 불출석하면요 구속이 돼요. 근데 구속이 되어 있는데 그거를 강제로 구인을 못 한다는 게 말이 됩니까?
그러니까 이게 직위원이 그냥 무대책으로 있는 건데 재판에 안 나가면 형사소송법상 강제구인을 당연히 할 수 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출석하지 않으면 불출석 상태로 재판을 그냥 열면 되는 거잖아요.
네.
그러면 불리해요, 그 사람들이. 근데 거기에 대해서 직위원이 너 그냥 속수무책으로 본인도 의아해하고 있다는 거예요. 아, 안 나오셨어요? 이렇게 변호인들한테.
그 구치소에서 구치소장 이거 처벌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?
그러니까 이 사람도 지난 2월에 수원에 무슨 일 있나 봐요. 수원구치소장에서 서울구치소장으로 영전한 건데 이게 윤석열 보은성 인사라는 얘기가 있더라고요. 그러니까 강제 인치, 강제 구인을 못해서 특검 제발 와주세요 이러면서 손 놓고 있다는 거예요.
그럼 제 일을 하지 않고 있는 이 구치소장 이건 당연히 처벌받아야죠. 서울구치소장이 서울구치소에 들어가는 꼴 보고 싶습니까? 우리가 넣어주자고. <laughs> 윤석열 진짜 대단한 게 자기만 잡혀 들어가지 않아요. 자기의 불법 행위를 그 용납하는 자들, 이 자들도 다 끌고 들어가고 있는 걸 잘하고 있는 겁니다. 서울구치소장도 서울구치소 보내줘야 될 것 같고요.